네, 안녕하세요. 길비서 역할을 맡은 인피니트입니다. 우선 길비서는요, 저희 대표님이 <laughs> 일적으로 외에도 힘드실 때나 뭐 어떤 사적으로 터놓고 싶은 그런 상대가 필요할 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의리남이고요. 그다음에 대표님을 언제나 함께 붙어있는 그런 운전기사 겸 비서로 대표님의 수호천사입니다. 네. 대표님 전 쳐요. 오늘 대표님 모습 봤으니까 지금쯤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겠죠? 우선은 이 역할을 맡아서 정말로 영광이고요. 길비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인피니트 엘이 아니라 제 본명이 김명수인데 <laughs> 23살의 김명수 연기하는 길비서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편하고 우리 형과 같이 자연스럽게 연기를 하는 그런 김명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우선은 지금 굉장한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저를 쳐다보시는 모든 여러분들처럼 얼른 TV에서 볼 수 있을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빨리 방영 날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단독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다소곳한 포즈의 엘씨입니다. 네, 오른쪽도. 때로는 엉뚱하고 귀여운 4차원 차정우의 어려운 시절부터 함께해온 비서 길요한 역할의 엘씨입니다.